전인적인 회복이란 지정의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지성적으로, 감성적으로, 감정적으로, 의지적으로 회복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첫째 주에 저희가 지정의에서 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지성적으로 인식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의 임재 가운데 머물지만 그 임재 속에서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인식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근데 우리에게 영적인 지성을 열어서 인식하는 거예요. 너가 지금까지 인도해줬던 모든 길들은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세상을 보면서 나를 만날 때, 음악 나와도 괜찮아요. <laughs> 나를 만날 때 하나님의 은혜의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해라. 그리고 말씀으로부터 너희들이 지금 이 길을 걸었던 것이다. 말씀으로 나왔던 것이다. 라고 지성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인식하면서 회복이라는 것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바탕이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그 위에 지, 정, 감성적인 그 인식뿐만 아니라 내면의 동의를 얻어야 된다는 거죠. 그 내면의 동의는 어떻게 시작되냐면 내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복 주시고 나를 회복하시기를 원하신다는 주님의 회복의 시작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받아들이기 위해서 내가 그럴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라고 하면 어떻게 받아들이겠어요? 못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내 안에 있는 감성적인 내면의 밑바탕을, 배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백그라운드를 까는 거죠. 그러면서 그것이 아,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십자가에 달려가신 우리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나를 사랑하자. 예수님과 함께 나를 응원하자 하면서 내 안에 감정적인 동의로 내면화시키는 과정이 바로 회복이 내 안에서 진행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회복의 시작과 회복의 감성적인 동의로 인하여 진행된 것이 진짜 나한테 결과가 일어나려면 지정의, 의지적인 결단이 필요한데 그 의지적인 결단을 통해서 우리 안에 회복의 완성을 위해서 밑거름이 되는 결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게 바로 뭐냐? 생명과 건강의 황금률로. 우리가 의지적으로 지켜야 될 것이 뭐냐? 우리가 할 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두기 때문에 우리가 말로 잘 심어야 되기 때문에 가능한 우리 안에 있는 입술을 지켜야 된다. 우리가 악한 사람들이나 부정적인 사람들에게 동조해 줄 수는 있지만 적어도 내 발걸음을 악한 자들과 같이 걷는 것은 안 된다. 악한 것으로부터 발걸음을 지키라라는 결과적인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 내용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내용들을 지성적으로 인식하고 감성적으로 동의를 얻고 의지적인 결단을 통해서 주님 앞에 시작, 진행, 결과를 통해서 나아간다는 거예요. 이렇게만 돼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천국 갈 때까지 완전히 회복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사실은 오늘 마지막 주 회복의 완성이 남았습니다. 완성은 이러한 지정의 시작, 진행, 결과의 모든 것들을 다시 모두어서 천국 가는 날까지 그것들을 완성해 나가기 위한 두 가지 루틴들을 얘기합니다. 한 번에 되지가 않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렵고 힘든 일이 참 많습니다. 어느 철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죠. 새벽을 기다리는 법을 배우는 것, 통곡하는 법을 배우는 것, 밤새는 것을 배우는 것, 그것이 바로 인생을 배워가는 것이다. 이 땅에 우리가 내 안에 시작된 회복의 그 하나님의 음성을 가지고 나를 끊임없이 사랑하려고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끊임없이 나의 말을 조심하고 나의 발걸음을 조심하면서 가지만 때때로 넘어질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다윗도 그러했습니다. 다윗이 이 시를 적을 때 자신이 하나님 앞에 광야에 있을 때 기도하면서 정말 주님 앞에 완전한 회복과 주님과의 완전한 합일로 가기를 원하는데 자꾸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심정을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일 절, 이 절 보여주세요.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땅에 물이 없다는 거예요. 이 땅에 메마르다는 거예요. 뭐가 메마르느냐? 우리 한국이 사막이라는 게 아니죠. 하나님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변화될 수 있는 환경이 이 땅에 너무나 적다는 것입니다. 공동번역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 당신은 나의 하나님, 물기가 없어 메마른 땅덩어리처럼 내 마음이 당신을 찾아 목이 마르고 내 육신이 당신을 그리다가 지쳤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서 죽지 않기 위해서 갈망하는 것처럼 우리가 교회에서 은혜 받고 성경 말씀을 들으면 되게 좋고 행복하고 하나님 날 사랑하는 것 같지만 딱 나가서 사람들이랑 부딪히고 딱 나가서 환경이랑 부딪히고 이전같이 가지고 있는 내 마음의 어두움과 고통 가운데 부딪힐 때 우리 성도들이 쉽게 넘어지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복의 완성을 위해서는 끊임없이 시작되는 ongoing 과정, 계속적인 과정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 보면 다윗의 이 말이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그러니까 이 메마르고 힘들고 어려운 땅에서도 주님 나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위대한 교회에서 보기 원합니다. 내 직장에서 보기 원합니다. 내 가정에서 보기 원합니다. 라고 다윗은 외치고 있어요. 그러면서 다윗이 신앙의 경험을 통해서 이러한 지정의 시작과 진행과 결과를 통해서 얻어진 회복을 천국과 같은 하나님의 완성으로 가기 위한 두 가지 메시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는 외적인 완성을 통한 것이고요. 두 번째는 내적인 완성을 통해서 나아간다는 것이죠. 한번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생명 같은 인자하심 온 세상에 전하며. 이 외적인 완성은 외적인 아웃풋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삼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 더 쉽게 공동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당신의 사랑 이 목숨보다 소중하기에 이 입술로 당신을 찬양하리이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당신의 사랑 이 목숨보다 소중하기에 이 입술로 당신을 찬양하리이다. 수많은 교회에서 지성적인 인식을 얻기 위한 많은 성경 공부와 말씀이 선포됩니다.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는 하지요. 또 말씀을 통해서 이게 옳다고 동의는 하지요. 그리고 또 많은 선교단체나 여러분들 기도원 가서 또 은혜 받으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한다는 어떤 그 감성적인 동의를 많이 얻게 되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살다 보면 정말 복 있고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것은 내가 주님 앞에 선포하는 나의 입술과 나의 발걸음, 하나님을 향한 나의 자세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는 결과적으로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메마른 땅을 걸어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다윗은 어디서 길을 찾았냐면 이 모든 지정의 시작, 진행, 결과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나라 갈 때까지 완성으로 이끌 수 있는 방법은 내면적인 것이 아니라 외적인 아웃풋으로 이것을 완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생명보다 더 귀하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외치리라, 온 세상에 선포하리라는 전도와 선교를 통해서 이 회복이 완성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내 마음이 감동이 돼서 전도할 마음이 생겨서 전도를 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전도를 하다 보면 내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내가 우리 자식을 사랑해가지고 그 자식을 너무 사랑해서 이웃들에게 자랑하는 것 같잖아요. 아니요. 내가 이웃들에게 자랑하면서 내 자식에 대한 마음이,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대해서 자랑하고 목사님에 대해서 자랑하고 존경하고 하는 것들이 그런 마음이 우러나서 하는 게 아니라 교회를 자랑하고 목사님을 자랑하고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는 행동과 아웃풋을 통해서 결국 그것이 나를 사랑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무나 지적인 동의를 가지고 감성적인 확신을 가지고 결단하는 의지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도 내가 밖에 나가서 우리 교회를 한번 자랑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생명 같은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베풀지 못하는 아웃풋이 없으면 이것은 절대 완성될 수 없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 목사님 어느 부서를 맡으면 좋겠습니까? 제가 그럴 때마다 어느 부서나 맡아도 잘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렇게 웃는데 그분들도 막 웃고 지나가요. 근데 사실은 어느 부서에서 이 봉사활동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안에서 그 사람의 회복이 완성되고 사람들이 그 사람 쳐다보면 야, 저 사람은 무슨 걱정이 없나, 저렇게 힘든 거 아는데 얼굴이 늘 스데반 같은 천사 같아. 저 사람이 말하는 건 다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경 말씀이고 그 사람이 어디를 가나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 왜 하나님이 저 사람에게 복을 주시지 하는 사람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그 사람의 방향성이 교회 안이 아니라 교회 밖에 있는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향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전도의 열정은 구령의 열정, 선교의 사명 이런 게 아니라 오늘 다윗이 해석한 자기의 마음 뭐냐면 내 마음속에 주님의 사랑이 생명보다 더 낫다는 거예요. 우리는 때때로 주님을 원망할 때가 있죠. 주님에게 속상할 때가 있죠. 목사는 그러냐고요? 목사도 그래요. 왜 이러시죠, 하나님? 저는 열심히 하는데 왜 그러시죠? 그럴 때가 있는데 사실은 대부분의 시간들 가운데 내 생명을 유지시켜 주시고 내 호흡을 유지시켜 주신 분이 주님일 뿐만 아니라 제가 이 자리에 서 있고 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저와 만나게 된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의 은혜의 지성의 목소리가 있었다는 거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사랑하시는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여러분에게 있지 않았으면 이 자리에 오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세상에서는 마음대로 할지라도 교회 안에서 와서라도 여러분의 입술과 여러분의 발걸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주님의 천성의 순례의 길로 걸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을 완전히 주님 앞에 확정할 수 있는 진짜의 길은 뭐냐? 바로 예배 끝나고 나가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전도지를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진짜? 어, 진짜. 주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주님의 사랑이 내 목숨보다 나아서 내 입술은 주님을 찬양하고 내 평생에 주의 이름으로 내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 하는 외적인 아웃풋을 통해서 완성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부흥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교회가 병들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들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교회 안에 있는 당신을 사랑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사랑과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의 하나님이 당신의 생명보다 나았습니까? 생명보다 나으면 그 생명보다 나은 사랑을 온 세상에 전하는 아웃풋의 인생을 살 겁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함정에 빠지는 게 마귀가 그 아웃풋으로 나가는 것을 자꾸 막아요. 그래서 우리는 다윗처럼 외쳐야 됩니다. 다윗이 좋은 시절에 얘기한 게 아니라 광야에서 얘기한 거거든요. 오히려 다윗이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님을 찬양하고 내 평생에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 앞에 두 손을 올리겠다라고 할 때 왕이 되기 전에 엄청난 고통 가운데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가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의무고 우리에게 훈련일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완전히 주님의 생각하는 방향과 다릅니다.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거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의 자유의지가 주님이 하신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절대 그 사람을 통해서 어떤 방법이든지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유의지가 아니라 내 마음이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인자하심과 사랑으로 감동되어서 주변의 어떤 소리나 어떤 환경이랑 상관없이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평생에 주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내 손을 드는 전도와 선교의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고백할 때 회복이 외적으로 완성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신앙생활 오래 하고 아무리 성경 공부 많이 해도 전도라는 얘기 나오면 그냥 우리끼리 믿고 말지, 우리 셀, 우리 셀원들한테 전화나 잘해주지 라고 내면화되게 되면 이것은 완성되지 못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교회는 참 좋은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를 사랑해서 전도하기도 하지만 전도를 하다가 교회를 사랑하게 된 분들이 많아요. 우리 교회를 소개하다가 우리 교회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내 안에 회복이 시작되기 위해 자랑하고 사랑하고 송축하며 주의 인자하심을 갖고 평생 동안 반복적으로 전하는 외적인 실천을 통해서 이러한 생명과 같은 인자하심을 전하는 이 회복이 완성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공동번역으로 사 절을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목숨 다하도록, 이 목숨 다하도록 당신을 찬양하며 두 팔을 치켜 올리며 당신의 이름 찬양하리이다. 이 고백을 통해서 여러분 외적인 생명의 양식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의 축복의 인생의 회복의 완성이 된다는 것이에요. 옆 사람 한번 축복해 보겠습니다. 당신의 인생이 하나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전하는 축복의 인생, 영광의 인생 되실 겁니다. 아멘. 외적인 그 완성을 얘기했지만 이제 내적인 완성이 필요해요. 근데 사실 외적인 완성도 중요하지만 내적인 완성의 루틴이 필요해요. 매일매일 이렇게 쏟아내고 전도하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는 고갈되기 쉽습니다. 사람은 똑같습니다. 먹은 만큼 일하고 또 먹은 만큼 소화하고 잘 소화된 만큼 활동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 제가 설교를 하기 전에요. 어, 저는 잘 못 먹어요. 왜냐하면 잘 얹히니까. 설, 여러분들 막 웃으면서 하니까 막 편안하게 하는 것 같잖아요. 머릿속에서 제가 완전히 열 번 이상 정리가 되지 않으면 잘 쓰지를 않아요. 제가 갖고 있는 완벽주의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소화가 안 되고 막 잘 안 먹어요. 안 먹다 보니까 일부 예배는 별로 힘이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집에서 저희 아내가 맛있는 걸 차려줍니다. 먹지만 이게 소화가 되는 느낌이 잘 안 들어요. 특히, 특별히 수요 예배 같은 경우는 너무 힘들거든요. 이제 굉장히 많은 양을 강의해야 되니까. 그러다 보면 어, 일부러 제가 그렇게 즐겨하지는 일부러 기름진 것을 막 먹을 때가 있습니다. 그게 어떤 계기가 있냐면 한 분이 저한테 양대창 구이라고 요쪽 길 가다 보면 있어요. 그걸 사줬어요. 근데 아무 생각 없이 먹었어요. 같이 먹고 그날 수요일이었는데 강단에 딱 서는데 이게 제가 말을 하려고 의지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말이 너무 편안하게 기름칠을 해서 그런지 <laughs> 그러니까 계속 계속 너무 잘 나오고 끝나고 나서 완전히 고갈하고 지치고 완전히 사람들이 확 소진되는데 어 괜찮은 거예요. 아, 이게 뭐지? 이 기름이라는 게 나한테 맞나 보다. 내 평생에 그런 걸 처음 느껴. 내 평생에 주님을 송축하는 게 아니라 내 평생에 기름이 맞나 보다. 근데 사람들은 다 똑같아요. 자신이 갖고 있는 생각에 부족함과 갈급함이 있으면 그걸 누군가 채워줘야 돼요. 안 채워주잖아요. 처음에는 배고픈 정도예요. 근데 그게 계속 안 채워주면 그 안에 위 속에서 피가 올라와요.
위 안에서 액이 나온다고요. 고통스럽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은 너무 잘 알아요. 우리가 주님 앞에 전도도 하고 성경 공부도 하고 교회 봉사도 하고 다 좋다 이거예요. 하나님 앞에 주일 성수하고 이 비가 쏟아지는데 이 층까지 올라와서 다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러다 보고 여기서 하나님 앞에 외적인 완성까지 되면 되는 것 같은데 한 발로 거는 게 아니라 한 날개로 나는 게 아니라 한쪽 발이 더 필요한데 그게 바로 내면적인 완성이라는. 내면적인 완성은 뭐냐면 체험받고 그 체험받은 것으로 즐기며 누리며 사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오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오 절 보여주세요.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골수와 기름 뭡니까? 제사장들이요, 뼈하고 갈비 먹었을 것 같잖아요. 근데 그 당시 사람들의 믿음에는 제사 지내고 나서 제일 좋은 것은 뼈 안에 들어있는 골수, 우리가 얘기하는 도가니, 기름진 것, 겉에 붙어있는 이 기름, 요즘에는 사람들 뭐 트랜스지방 뭐, 뭐 해가지고 안 먹는 그런 기름을 가장 좋은 것이라고 해서 제사장에게 줬어요. 근데 그것을 먹고 나면 힘이 생긴다고 그들이 생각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님을 선포하며 인생을 살아가지만 때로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고갈될 때가 있습니다. 쓰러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한쪽 다리로 걸을 수 있지만 나머지 한쪽 다리는 뭐냐? 내면의 회복을 통한 회복인데 그것은 골수와 기름진 것으로 나를 주님 채워주십시오. 그건 뭐냐? 세상의 돈과 명예와 권력과 힘이 아니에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근데 그 말씀이 매일매일 골수와 기름진 것으로 나를 채워서 나를 살게 만들어주는 일일 양식과 같은 것들이에요. 한 번에 만나서 끝나는 뷔페가, 호텔 뷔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골수와 기름진 것은 무엇이냐? 매일매일 내 삶의 생명을 유지하고 그것들을 유지한 호르몬을 유지하는 가장 필요한 말씀과 은혜로 나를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과정. 근데 이건 누가 하느냐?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하늘에서 여러분 화장실에 앉았을 때, 여러분들 길거리 걸어갈 때, 여러분 등산할 때, 얘야, 내가 오늘 너에게 말씀을 해주겠다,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과 골수와 기름진 것으로 채우는 루틴을 통해서 우리는 회복의 내면적인 완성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우리가 지금까지 이루어 놓았던 회복의 시작과 진행과 결과들이 다 흐트러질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채워줘서 우리 안에 번아웃되지 않게 계속적인 내적 인풋이 있지 않으면 말씀이 잘 소화되고 소화되는 환경에 노출되고 계속적으로 흡수하고 채우다 보면 놀라운 결과가 일어나는데, 그렇지 않으면 반대되는 결과가 계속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떠냐? 하나님을 지성적으로 받아들였어요. 하나님 말씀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런데 말씀이 계속적으로 골고루 기본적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그 말씀으로 인해서 상처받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자기 자신을 규정하게 돼요.
그리고 그것이 말씀으로 골수와 기름진 것을 채워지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말에서 나는 참 존귀한 사람이다 라는 말에서 난 대단한 사람인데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대단하지 못해라는 교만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내 말과 내 발걸음을 주님 앞에 아름답게 인도하면서 가다가 그것이 마치 나의 율법으로도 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난 다른 사람보다 다른 길이야. 내가 걷는 길이 바로 된 길이야. 내가 걷는 길이 진짜야. 당신들이 잘못 알고 있어. 라고 생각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 우리의 안에 있는 고갈과 고통을 통해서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리에 힘드신 분들이 있습니까? 어려운 분들 있습니까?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처음에 누렸던 첫마음과 같은 기쁨과 감격을 누리지 못하는 분들이 있나요? 그분들에게 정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먹으세요. 주일날로만 만족하지 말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말씀이든지 그 말씀을 채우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골수와 기름을 채우는 하나님의 역사. 그래서 그것의 최종 목표는 뭐냐? 오늘 육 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채워가지고 육 절과 같이 우리가 고백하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것이 바로 내면적인 회복의 완성이라는 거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침상에서 내 입술에 계속 말씀이 같이 도는 거예요. 내가 잠자리에 들어서도 하나님 생각하고요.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주님의 음성과 주님의 말씀을 계속 중얼중얼하는 그런 상황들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이 오 절 육 절을 공동번역으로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생각해서 우리의 내면적인 회복의 완성이 어떤 것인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기름지고 맛있는 것, 배불리 먹은 듯 내 입술 기쁘고 내 입이 흥겨워 하나님 당신의 말씀을 찬양합니다. 잠자리에 들어서도 당신 생각, 밤을 새워가며 당신 생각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히브리 원어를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다 보니까 이 원체 언어의 의미를 좀 잃어버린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우리는 두 발로 걸어야 됩니다. 깽깽이로 걸을 수 없잖아요. 두 날개로 날아야 됩니다. 한쪽 날개로 날 수 없잖아요. 우리의 방향성이 주님 앞에 완성으로 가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지정의의 회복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성적으로 인식하고 감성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을 받아들이고 동의하고 의지적으로 내가 잘하려고 나의 말과 나의 발걸음을 축복의 발걸음을 걸어갈지라도 우리가 매일매일 루틴적으로 사람들을 만날 때나 어떤 사람들을 대할 때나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서 주님을 전하겠습니다. 주님의 모든 이름을 위해서 주의 사랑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인생 주님의 놀라운 영광과 은혜가 되기를 원합니다. 축복하며 선포하는 외적인 아웃풋을 통해서 우리는 완성이 되고, 그리고 그러다가 고갈할 수도 있으니 다른 한쪽 다리와 한쪽 날개로는 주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먹습니다. 기름지고 골수와 아름다운 것으로 내 안을 채우고 이것으로 찬양합니다. 내가 침상에 잘 때도 주님 기억하고 일어나서도 주님의 말씀을 계속 중얼중얼 거립니다. 잘 때도 주님 생각, 깨어날 때도 주님 생각. 이러한 내면적인 과정을 통해서 최종 회복이 완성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어, 목사님들을 만났는데 이제 서울시 내에서 어, 소위 말하는 메가처치 목사님들을 만났어요. 저를 불러서 같이 얘기하는데 한 목사님이 간증이라고 얘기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간증이냐? 자기는 설교를 하고 나면 사람들이 병도 낫고 또 너무너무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부러워서 선배님, 어떻게 설교를 하면 병도 낫고 사람들이 너무너무 평안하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까? 근데 정 목사 자네가 들어보면 이게 그리 은혜가 안 될 수도 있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뭡니까? 그랬더니 보통 내가 설교를 하면 교인들의 반 이상이 자거든. 아, 네 선배님. 반 이상이 자는데 자꾸 자꾸 나한테 병을 고쳤다는 성도들이 많이 와. 그래서 내 방으로 불러서 물어봤죠. 그래서 뭐, 예, 그랬더니 제가 그동안 잠을 못 자서 불면증으로 엄청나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 목사님 설교만 틀어놓으면 잠이 잔대. 교회에 그렇게 잠을 못 자고 피곤한데 교회에 와서 앉아서 목사님 설교만 들으면 서로 잠을 자고 축도할 때 되면 너무나 상쾌하게 깬다는 거예요. 너무 은혜가 되고 감사하다. 그러니까 자네 한번 잘 생각해 보라고. 교인들을 즐겁게 해줄 뿐만 아니라 병도 고치는 이런 목사가 어딨냐고 그러면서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목사님들끼리 생각한 결론은 뭐냐면 이러거나 저러거나 우리 교인들이 참 교인들이 나름대로 마음이 슬픔과 아픔이 많잖아요. 어떤 방법이든지 간에 주의 집에 와서 즐겁고 행복하면 되는 거 아니냐. 당신은 수면 목회 하시오. 나는 선포 목회 하겠습니다. 그러고서 웃으면서 그냥 끝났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쉼도 필요하고 달려감도 필요합니다. 달려감과 쉼을 완성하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마지막 칠 절은 주님의 회복의 완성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주의 날개 그르는 이 위대한 교회에서 여러분의 말씀을 가득한 이 아침에 새벽 기도나 음성 큐티나 이 말씀으로 가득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즐겁게 주님 앞에 노래하는 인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 평생 나를 도와주신 일을 생각하며 주의 날개 그늘 안에서 나는 늘 즐겁게 노래하겠습니다. 즐겁게 노래하겠습니다. 그러한 위대한 회복의 완성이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바라고, 언제나 즐겁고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한 주님의 날개 아래 여러분 속에 시작한 주님의 임재의 회복의 시작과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인한 여러분의 내면적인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마음과 여러분이 그래도 교회에 와서 여러분의 입술과 여러분의 발걸음을 축복의 발걸음으로 하려고 하는 의지의 결과들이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의 남은 인생 말씀으로 충만하고 입으로 읊조리며 자고 일어나는 모든 평생을 그렇게 하기를 살면서 전인적인 회복이 여러분에게 올 칠월뿐만 아니라 인생 가운데 완성되는 기적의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